사 번 문제입니다. 이제 패션 상품의 삼월 매출액 평균을 구하래요. 패션 상품의 삼월 매출액 평균. 삼월 매출액 평균. 자, 정의된 이름을 이용해서 구하시고 했는데 정의된 이름은 나중에 위에 아까 써놨던 거기 때문에 나, 음, 블럭을 딱 잡으면 자동으로 나와. 이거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어, 패션 상품의 삼월 매출 평균만 구하면 돼요. 답은 여기다 구하는 거죠. 답은 여기다 구하는 거고 함수는 SUMIF와 COUNTIF 둘 다 써야 돼요. 근데 아무리 봐도 평균은 없죠. SUMIF는 뭐죠? sum이니까 합계예요. 조건에 맞는 합계가 SUMIF예요. COUNTIF는 개수예요. 조건에 맞는 개수. 조건에 맞는 개수죠. 평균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먼저 알고 계시면 사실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데요. 평균 어떻게 구하냐면 다 아시는 거잖아요. 평균 어떻게 구해요? 합계를 나누기 개수로 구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거에는 아무리 봐도 평균 구하는 말이 없으니까 이, 이걸 이용해서 구하는 건데요. 합계는 SUMIF, SUMIF고요. 개수는 COUNTIF로 구하면 돼요. 그래서 둘 다 쓰는 거예요. 원래는 둘 중에 하나만 나오는 거죠. SUMIF만 나오든지 COUNTIF만 나오든지. count, C O U N T I F. COUNTIF의 사용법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한 함수예요. COUNTIF. 네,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하는 건데, 어, 써볼까요? 아까, 어, 데이터베이스 함수 중에도 이런 게 있어요. dcount. 좀 전에 설명을 잠깐 예, 예를 들었던 거죠. dcount가 조건에 맞는 개수 구하는 함수입니다. 근데 그거랑 사용법이 또 틀려요. 얘도 알고 계셔야 돼요. 자주 나오는 함수니까. 자, COUNTIF는, 음, 칸이 두 칸밖에 안 나와요. 조건에 맞는 개수니까 당연히 첫 번째 칸에 그 범위, 조건 범위가 있어야 돼요. 이 조건 범위 중에서 내가 뭘 찾을 건지, 조건 내용이 나와요. 네. 만약에 성별이 남자인 사람을 찾고 싶어요. 그럼 저, 조건 범위 어디겠어요? 성별 전체겠죠. 조건 내용은 남자겠죠. 네. 첫 번째 칸에는 범위를 다 잡고 두 번째 칸에는 남자 이렇게 쓰면 그 범위에 남자가 몇 명이나 되는지 개수를 세주는 거예요. 네, 요게 COUNTIF예요. 이 범위에서 요걸 찾아라 이거예요. 일 번 범위에서 이 번을 찾아라 겁니다. 자, 또 하나 SUMIF가 있었죠. SUMIF는 아까 COUNTIF가 조건에 맞는 개수였다면 SUMIF는 당연히 뭐겠어요? 조건에 맞는 합계죠. 자, 어, 사용법이 두 개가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자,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까지 있어요. 첫 번째 칸에 COUNTIF랑 똑같아요. 조건 범위.
이 범위에서 두 번째 칸 조건, 이것도 조건 내용입니다. 이 범위에서 얘를 찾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음, 성별이 남자인 사람을 구해라. 이거 똑같죠? 근데 문제가 이제 SUMIF는 뭐냐면 성별이 남자인 사람의 영어 점수 합계를 구해라 이거예요. 뭐가 하나 더 있네요. 그렇죠? 성별이 남자인 사람 조건 나왔고 그거에 영어 점수 합계 하나 더 있어야 돼요. 합계를 구할 범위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SUMIF는 세 칸이 필요합니다. COUNTIF는 두 개가 필요하고요. 실제 업무에서는 다행인 게 COUNTIF, SUMIF 말고 average if가 또 있어요. A V E R A G E if. 이거 뭐겠어요? 조건에 맞는 평균. 그러니까 이것도 얘랑 상황법 똑같아요. 실제로는 이런 거 문제 나오면 average if라는 걸 이용해서 한 번에 딱 구해버리면 끝나는데, 지금 문제는, 우리 거 문제는 어렵게 내기 위해서 COUNTIF와 SUMIF를 동시에 이용해서 풀으라고 나온 겁니다. 아, 이것도 하나 설명드려야 되겠네요, 참. 어, 평균 구하는 거니까 평균 구할 때 아까 제가 썼죠, 썼잖아요. 합계를 구한 것을 나누기 개수하는 거거든요. SUMIF로 완전하게 구해야 돼요. 아까 if 할 때는 if 속에다가 또 left 들어가서 뭘 또 하고 또 하고 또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건, 이건, 이건 그게 아니에요. 합계를 완벽하게 구하고 나누기 한 다음에 뒤에다가 또 개수를 완벽하게 또 따로 구해야 돼요. 두 개가 연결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 패션 상품의 삼월 매출액 평균을 구하라는데, 자, 삼월 매출액 평균 구하는 거예요. 삼월 매출액 평균. 조건은 뭘까요? 네, 평균은 삼월 매출액 평균 구하는 건데 조건은 패션 상품이에요. 지금 아까 분류가 생활인 거 했었듯이 분류 중에서 패션을 찾아가지고 그거에 삼월 매출액 평균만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해되시죠? 분류가 패션인 거에 삼월 매출액 평균 구하는 겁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평균을 구할 때는 합계를 개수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SUMIF를 먼저 합니다. 이렇게 함수가 두 개가 먼저 나, 두 개가 나오면 앞에 나온 것들을 주로 먼저 쓰게 돼 있어요, 항상. 예. 서, 일부러 뒤집어서 내진 않습니다, 절대. 앞에 있는 거 먼저 쓰는 거예요. 자, SUMIF를 이용해서 합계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는자를 쓰시고, 예, 모든 엑셀 수식은 다 는으로 시작합니다. 자, 영어 에스유 쓰셔야죠. 두 글자. 쓰시면 SUMIF 보이네요. 자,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단축키 컨트롤 A 하시든지 위에 있는 함수 마법사 에프엑스 찍으시든지, 저는 컨트롤 A로 할게요. 자, 첫, SUMIF부터 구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칸에 범위. 어, 제가 써드린 거가 기억이 안 난다든지 시험날, 시험날 당일날 갑자기 갔을 때 멍 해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밑에 거 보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는 겁니다. 밑에 보면 조건에 맞는지를 검사할 셀들, 한 칸이 아니죠. 셀들이니까 여러 칸이겠네요. 조건의 범위에요. 조건 범위. 조건에 맞는 셀들. 뭐죠? 조건이 뭔데요? 패션 상품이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이 범위를 다 잡아야 돼요. 제목은 뺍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아니잖아요, 지금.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때만 제목 넣는 거고, 지금 제목을 빼고 사, 생활부터 블록 잡아야 돼요.
자동으로 분류라고 나오죠. 이거는 아까 위에서, 어, 위에 보시면 요, 요거에 산 거예요. 씨오에서 씨십이 영역에 대해 분류로 이름 정의하시오. 요거 때문에 지금 다 나온 겁니다. 여기만 블럭을 잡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경 쓸 게 아니에요. 거저주는 문제라니까, 이거. 이거 거저주는 문제라니까, 인 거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만 그냥 하면 됩니다. 우리는. 할, 할 거대로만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가 끝났고요. 두 번째 칸. 이 중에서 뭘 찾아야 돼요? 아까 어디죠, 문제가? 네. 패션 상품이, 음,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패션이라고 쓰시면 돼요. 그냥. 자, 써주세요. 우리말로 패션. 패션이라고, 아이고, 리을 왜 나왔어. 자, 패션이라고 써주세요. 자, 세 번째 칸. 합계는 누구 합계 구해야 되죠? 당연히 삼월 매출액의 평균을 구하려면 삼월 매출액의 합계를 구해야죠. 자, 삼월 매출액 블럭을 다 잡아줘야 됩니다. 역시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니까 제목을 빼고 삼백오십만 원부터 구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만 잡아주면 돼요. 자, SUMIF가 끝났습니다. 아까 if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나가면 안 되고 뭔가를 또 찍어서 갔는데 지금 뭘 찍고 싶어도 찍을 게 없어요. <laughs> 완벽하게 끝났으니까 찍을 게 없어요. 더 이상. 끝난 거예요. 이거는. 확인 눌러서 마무리. 자, 지금은 합계를 구한 겁니다. 자, 이걸 이제 개수로 나눠줘야죠. 자, 수식 입력줄 뒤에, 뒤에다가 수식 입력줄 뒤에, 뒤에다가 나누기 기호를 입력하시고 SUMIF는 아까 했고요. 이번에 COUNTIF 들어가야죠. 자, 이것도 여기도 함수 마법사가 아니니까 계속 쓰겠습니다. C, 씨오까지 쓰면은 씨오로 시작하는 함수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C COUNTIF를 찾고 싶어도 못 찾아요. 그래서 하나 더 쓰세요. 씨오유까지. 세 글자 쓰면 이제 대부분 찾을 수 있습니다. 씨오로 시작하는 함수는 세 글자까지 쓰는 게 좋아요. 보통 COU, count로 시작하는 함수들 할 때 이렇게 합니다. 자, count if를 찾아주시고 여기 있네요. 더블 클릭. COUNTIF 들어갔죠? 자, 에프엑스 찍, 찍거나 컨트롤 A 하거나 한다고 했습니다. 자, 칸이 두 칸밖에 없네요. 첫 번째가 조건 범위. 패션이 조건이에요, 조건. 그러니까 패션이 있는 범위를 다 잡는 건데 C의 오 번부터 C의 십이 번까지 다 잡아야죠. 이 범위에서 뭘 찾을 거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네, 이 범위에서 자, 두 번째 칸 뭐 찾는다겠죠, 아까? 네, 똑같이 찾아야죠. <laughs> SUMIF 할 때는 패션 찾았는데 여기는 뭐 다른 거 찾으면 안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우리말로 패션이라고 써주세요. 자, SUMIF의 첫 번째, 두 번째 칸이랑 COUNTIF의 첫 번째, 두 번째 칸이 똑같아야 돼요. SUMIF는 세 번째 칸이 하나 더 나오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해지는 거고, COUNTIF와 SUMIF의 앞에 첫 번째, 두 번째는 똑같습니다. 끝났습니다. 확인 누르면 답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함수들이 자꾸 나오니까 한 개 정도 나오면 어떻게 좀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뭐 일 번부터 시작해서 너무 어려운 문제가 지금 막 나와서 조금, 어, 좀 힘듭니다, 사실은. 그죠?